하하하. 돌아오자. 돌아오자. 아, 제이콥은 어떻게 해야 되냐? 제이콥 뭘 꼈는, 그전에 뭘 꼈더라? 예. 제이콥이 애매한데, 제이콥 그냥 이 상태로 가자. 자. <laughs> 누나 이거 잘 먹겠다. 그리고 이제 호두층 레티시아 책 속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레티시아. 짜잔. 씨발 이게 뭐냐? 선물을 줄 거야. 손패 선물 책장이 가장 적은 대상 우선 공격 놀아주는 거야. 대상의 선물 책장 수 곱하기 4만큼 방어 주사위 위력 감소. 혼자 있는 쓸쓸해. 자신을 제외한 모든 아군이 상태 사망하면 모든 피해. 아, 얘네를 다 족쳐야 되네. 추가하고 강한 피해를 주는 자폭 책장 선물에 해당 책장 사용 후 캐릭터는 사망. 씨발. 깜짝 선물. 이 캐릭터가 사망하면 꼬마 마녀의 친구 한 마리가 다음 마리가 생성된다. 자폭 책장으로 사망하기 전에 이 캐릭터 체력 80%로 정보 마이쿠트 뭔지 알죠? 조지면 된다. 뭐 이런거? 정보 그냥 접해도 된다. 딜중도 될라나 모르겠다. 솔직히 말해서 지금 현재 상황에서 딜중료가 될란지 모르겠어. 왜 다 얘한테 가! 가보도록 하죠. 에게! 우엑! 이 씨발 새끼가!
우악! 우악! 어이씨! 오! 나이코랑 칼날, 나이코랑 칼날, 나이코랑 칼날, 나이코랑 칼날, 나이코랑 칼날, 한번 죽여. 한번 죽이고. 경리가 나왔다. 이것은 바로 여기에다 바로! 홀리 쉣, 이 새끼 뭐고? 이마 뒤에 폭발. 이거 뭐야? 이거 써야 돼? 이막 뒤 폭발. 폭발 시 사서에게 15피해를 주고 두근두근 1 부여. 두근두근 3이 되면 사서가 써야 하는 거예요? 써야 되는 건 헷갈리네. 얼른 딜로 잡아버리거나 저걸 관리하거나 써야 하는 거야. 아씨, 써야 싸웠었어. 사용하면 두근두근이 오르는 거 뭐야? 사용하면 두근두근이 오르는 거예요? 야, 일단 써봐. 써보고 나서 생각해보자. 저거 과연 터지면은 뒤진다던가 그런 거이긴 할 텐데. 아씨. 몰라. 오케이 되겠지. 아우, 좀 가만히 좀 있어라, 야. 방어력은 얘가 더 높아. 그거! 왜? 아이, 선물 착착 좀 줘라, 야! 자, 내 캐릭터가 할 짓은 이거 하나다. 딜탱이 되어주는 것. 아, 선물 뺏기? 가져가라? <laughs> 선물 가져가라?
잠깐만. 인형방패 피도 올라가는 거니까 꿰뚫기를 써서 치죠. 베고 벤다! 막고 막는다! 그리고 아이 씨발 막혔다! 아! 아니 씨발 잠깐만! 잠깐만! <laughs> 선물 존나 많이 줬는데? 선물 너무 많이 줬는데 이거? 흐트러짐 당했지. 아 씨발 이거 어쩔 수 가야 되겠네. 얼굴 표정을 한번 보니 니 이제 죽겠구만. 아유 씨발 빛 부족하다 야. <laughs> 이런 씨발. <laughs> 아니 씨발. <laughs> 아니 씨발 새끼야. 거지 같네? 어. 먹칠 먹칠. 아 뒤처리 뒤를 부족했네. 제이콥 뒤졌는데요? 아유 진짜. 딜은 다른 애가 넣어야 되겠다. 그거 거만 넣고. 팅 아이 오케이. 아 맞고 오케이 찌르고 맞고 뭐? 못 버틴 나! 아슬아슬하네 씨발. 아 한 명 빨리 흐트러지 만들어야 된다. 씨발.
가능성 있어 보이는 애가 한 명 있긴 한데. 하, 다시. 아이, 아이 씨발. 아우 씨발. 아우, 아우, 아우 새끼야. 아우 새끼야. 오야. 아, 뒤집는 소중함. 아, 우리 아담, 우리 탱커 뒤져요. 뭐 어쩌겠냐 이제. 일단 레티씨아 조지도록 합시다. 새끼. 에이 새끼 진짜 씨. 가자. 오케이 맞고. 오케이 흐트러짐 만들고 죽이고. 나 꽉 찼다 개새끼들아. 아 근데 아 뭐야, 그냥 뒤집는 해도 조지는 거였네.